사백사십삼 번 기도는 핵폭탄 사용을 촉구하면서 계획되고 있는 잔학 행위들을 피할 수 있다. 이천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내 예언자들, 내 메시지 전달자들, 그리고 세상에 있는 모든 참된 시연자들은 현 시점에서 내 거룩한 말씀을 선포하기 위해 영으로 일치하고 있다. 인류 전체의 영혼들이 내 재림을 위해 준비되도록 확실히 하려는 어려운 사명을 위해 선택된 자들은 세상에 큰 소리를 지르도록 지시받고 있다. 그들은 긴급한 기도가 다가오는 전쟁들에서 고통받을 자들을 도우라고 곧 촉구받을 것이다. 전쟁들이 발발할 시간이 가까우며 많은 무죄한 영혼들이 하느님의 자녀들에 맞서서 이 증오로 가득 찬 공포들 안에서 희생물이 될 것이다. 많은 이가 이 전쟁들에서 서로 다른 방향으로 찢길 것이며 많은 혼돈이 중동에 존재할 것이다. 그토록 많은 작은 전쟁들이 단계적으로 확대될 것이다. 처음에는 사방으로 쪼개진 그토록 많은 면들이 단지 작은 수의 면들로 융합될 것이다. 그리고 나서 더 거대한 군대들이 합류하고 있는 많은 국가들과 연루될 것이다. 가능한 한 많은 사람들을 그리고 가능한 한 재빨리 죽이고 싶어하는 사탄의 영향력을 통하여 인도된 이 무시무시한 악귀로 내 눈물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전쟁들의 효과들이 약화되도록 기도해라. 하느님의 자녀들이 그들의 기도들을 통하여 핵폭탄을 사용하도록 촉구하면서 계획되고 있는 잔학행위들을 피할 수 있도록 기도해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사탄은 가톨릭 교회가 너를 고발하도록 그리고 이 메시지들을 이단이라고 선언하도록 격려하기 위해 현 시점에서 사탄의 힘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할 것이다. 너는 이 공격들을 무시해야만 한다. 내 가르침들을 따르는 그 모든 자들은 그들의 마음을 오직 따라갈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들은 진리를 식별하기가 쉬운 것을 알아차릴 것이기 때문이다. 만일 내 예언자들이 그러한 박해를 견딜 은총들을 천국으로부터 부여받지 않는다면 내 재림을 위해 하느님의 모든 자녀들을 준비시키려는 내 지시사항들인 내 거룩한 말씀은 들려지지 않게 될 것이다. 만일 태초부터 하느님의 모든 예언자들과 하느님의 메시지 전달자들의 고집스러운 끈기 때문이 아니라면 하느님의 자녀들은 지식이 없는 채 남아있게 되었을 것이다. 일단 그 지식이 너에게 주어지면 나의 소중하며 나를 따르는 자들아, 너는 결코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너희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는 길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이다. 세속적인 장식들을 향하여 너희를 잡아당기는 영광스러운 그러나 무가치한 유혹들은 고려하지 않고 다른 어느 길도 너희를 내게로 인도하지 않을 것이다. 왜냐하면 만약 내 거룩한 성체의 성사에 관한 거짓말들이 인수하기 시작할 때면 너희는 용감해야만 하며 상처 없이 넘겨야만 하기 때문이다. 구원에 이르는 마지막 길 위에서 나를 따르는 힘, 결의, 그리고 용기를 위해서 기도해라. 너희의 사랑하는 예수.